스틸 볼 런 애니 소식입니다. 어제 외국 애니 인사이더들의 넷플릭스에서 유출된 메타데이터에 의하면 스틸 볼 런 공개 날짜일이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구일에 글로벌 공개일로 설정했다고 하는데요. 데이비드 프로덕션의 공식 입장이 뜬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게 라이브 공개였던 지난 구월 이십삼일 이후부터 내년 삼월 십사일까지 일본의 스트리밍과 티비로 모든 조조 시리즈가 매일 방송된다고 합니다. 한마디로 계속 노를 저어서 타이밍 맞게 딱 방영을 시작할 수 있다는 소리인데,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연말 점프 페스타에서 이 차 피브이와 나머지 성우진이 공개되지 않을까요? 이에 대한 서양 조조로들 반응은 다양했습니다. 스톤오션 때와 비슷할 수도 있어서 퀄이 낮아질 위험도 존재한다. 일주일에 한 개씩 주간 공개가 좋을 것 같다. 일괄적으로 한 번에 풀어버릴 가능성도 있다. 생각보다 너무 이르다. 사람들이 칠 부를 너무나도 좋아해서 이대로 내면 실망이 클 수도 있으니 더 뒤로 미루자. 조조의 가장 뛰어난 파트라 다른 모든 것들보다 더 많은 공을 들여야만 한다. 최상의 결과를 얻지 못할 바에 차라리 천천히 제대로 만들어라. 제발 팩트가 아니었으면 좋겠다. 솔직히 일 차 피브이를 보고 나서 다들 느낀 게 첫 번째, 말의 움직임과 작화를 수정. 이게 제일 베스트죠. 단점은 내년엔 절대로 안 될 듯. 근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만 있다면 내년이 아니라 내후년에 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말의 움직임만 잡은 채로 이대로 시작. 이건 약간 보통 정도? 어차피 스토리에서 반을 먹고 들어가니까 중요 부분에서만 작화를 개쩌는 방식으로 할 텐데 이게 매번 먹혔던 방식이라 흠... 세 번째, 일 차 피브이는 예고편이라 잘 만든 거야. 이게 제일 최악이죠. 막상 본편을 깠는데 피브이보다 다운그레이드? 오케이, 데이비드 프로덕션 잘 걸렸다 이놈들. 되는 겁니다. 최고의 작품으로 애니화를 실패한 역대급 조조로 그냥 낙인 찍히는 거야. 흑역사처럼. 어쨌든 저의 혀가 오늘 좀 길었는데 의견 내주시면 스틸 볼 런 그 의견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칠 부에 대한 소식이 어디선가 들려오면 또다시 전달해드리도록 하죠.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